자, 851번 문제 봅시다. 자, 이거 친구들이 이 문제 조금 어려워할 수가 있는데, 일단 이 문제를 푸는 기조가 뭐냐 하면, 봐봐. 지금 이거 넓이를 구하려면 우리가 정사각형 넓이를 구하려잖아. 그럼 얘를 알아야 돼, 얘들아. 이거는 납득갑니까? 한 변의 길이를 알아야지 정사각형 넓이를 구할 수가 있잖아. 자, 넓이를 구하라. 그럼 공식을 생각해봐. 그럼 변의 길이를 알아야 돼. 근데 이 변의 길이, 이 변의 길이가 안 나와 있는 상황이야, 지금. 지금 직각삼각형이 나와 있는데 우리가 가장 당장에 생각할 수 있는 게 피타고라스 정리거든. 이해갔습니까? 근데 피타고라스 정리는 바로 뭐냐면 얘를 갖다 전부 마킹해보자. 얘를 y라 하고 얘를 그냥 편한 알파벳 a라 합시다. 그럼 여기서 빗변의 제곱은 다른 두 변의 제곱과 같다. 일단 얘를 생각할 수 있는 건 기정사실이죠. 이해 갔나요? 근데 얘가 왜 나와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돼. 이해 갔어? 지금 얘가 넓이가 나와 있는데 y제곱이 얼마죠? 54라는 얘기잖아. 왜냐면 각 변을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을 만들었으니까 54라는 게 y제곱을 얘기하거든. 근데 여기서 뭐 제곱에서 y가 되는 수를 구할 수는 없어, 친구들이. 아직까지 중3이 아니라서 무리수를 안 배웠거든. 그럼 얘를 버리는 게 아니라 지금 가만히 보니까 y제곱이 54인데 여기 y제곱이 있으니까 얘 대신에 뭘 넣는다? 54를 넣으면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조금 가져줘야 됩니다. 이해가 안 나요? 두 번째, 자, 여기서 a제곱 있잖아. 여기서 얘가 한 변 a니까 a제곱이 80이라는 얘기잖아. 그럼 여기서 어떻게 a제곱 대신에 80을 넣어버리면 되겠지. 이해 갔어요? 그럼 80은 뭐가 되는 거야? x제곱 더하기 54가 되니까 결국에 x제곱은 얼마가 된다? 30, 26 됩니까? 지금 우리가 구할 게 얘의 넓이인 x제곱이니까 답은 얼마? 26. 얘가 답이 될 거라는 거야. 이해 갔습니까? 이게 첫 번째 방식이야. 이해 갔죠? 자, 근데 얘를 암기화해서 구할 수도 있겠지. 어떻게 하냐면 우리가 이렇게 직각삼각형의 각 변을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이 이렇게 있을 때 빗변을 조심해야 돼. 자, 빗변을 기준으로 잡아서 다른 변으로 만든 정사각형 넓이 얘와 이거의 정사각형 넓이를 갖다 x라 하자. 넓이를 x라 할 거야. 이 두 개 더한 게 얼마가 된다? 80이 된다는 거야. 원리는 뭐 이런 거였지. 이걸 막 증명하다 보면 여기에서 이렇게 해서 뭘 그는다? 수선을 그었을 때 맞습니까? 다시 이쁘게 요렇게 해서 수선을 그었을 때 이 넓이가 어떻게 요쪽에 고스란히 안착이 되어서 얼마가 되고 x가 되고 맞나요? 이쪽의 넓이가 이쪽에 고스란히 이쪽 편이지. 이번에 이쪽 편에 어떻게 되냐면 안착이 되어서 얼마가 된다? 얘가 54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 x 더하기 54가 80이 되니까 결국에 x는 얼마? 26이 나온다. 이렇게 풀 수도 있다라는 거야. 자, 단위는 뭐죠? 제곱센티미터. 얘가 답이 되겠네요.